자, 그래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 한꺼번에 갈게요. 자, 위에서 보여주는 그래프는 어떤 미국 가정이 spend 보냅니다. 뭐를? 목적어가 없어요. 얘 목관대입니다. 동물에게 다른 네 개 영역에서 from 이때부터 이때까지의 쓴 지출액, 연간 지출액 expenditures를 보여준다. The whole, 자, 미국의 가정은 spend more than 이 정도의 돈을 썼죠. On pet each year 단수입니다. 매년 주어진 given period 기간 동안에. 그리고 전체 지출액입니다. 근데 이천팔 년에 사용된 거니까 피피 was 그리고 지출액은 단수죠. 가장 많았고요. 반면에 that 이천칠 년에 that은 가장 적었대. 이천칠 년에 that은 가르치는 건 앞에 있는 expenditure를 반복하기 싫어서 that이라 썼습니다. 그리고 수의사의 경우에 미국 가정은 spend the most amount of money. money는 수일치, 아, 얘는 가산명사가 아니죠. 불가산명사죠. 그래서 amount를 써야 돼. 뭐가 오만데 the number of를 쓰면 안 돼요. 이천팔 년에 가장 많은 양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그 양은 그 다음에 followed by the expenditure in two thousand nine. 그 다음에는 이천구 년에 지출액이 따라졌다죠. 따라왔다. 이천구 년이 그 다음 이천팔 년이 먼저 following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천칠 년과 십 년 사이에 그 다음에 동물 관리 서비스에 대한 지출액은 또 단수 가장 적었습니다. 네 개의 카테고리 중에서 each 단수입니다. Between 이천십팔 년, 아, 이천칠 년, 십 년 사이에 미국의 가정은 spend more than one hundred dollars on pet purchase, supplies and medicine. 약, 용품, 애완동물 관련 구매에 백 달러 이상을 씁니다. While 그런데 자, 음식에 just for three years. 음식에 백 달러 이상을 쓴 것은 단 삼 년뿐이었다. 자, 그리고 마무리하고 밑으로 가겠습니다. 십 대들이 선호하는 연락, 연락 방법에 대해서. 자, The graph shows the percentages. 여기 보세요. 여기는 또 복수로 쓰였죠. Who, con, who counted. 자, 꼽았습니다. 뽑았어요. The given platforms as 뭐뭐로서 one of the three most common ways they get in touch with their closest friends. 자, 여기 목관대가 아니고요. 뒤에 완전합니까? 그들은 계속 연락을 한대요. 그들의 친구들과. 내가 이거는 관계부사. 여기 지금 오타난 거예요. 관계부사고요. 여기는 the way 뒤에 how 못 오니까 that 생략했다 보시면 되고 그들이 제일 친한 친구들과 연락하는 가장 흔한 방법들 중 하나죠. Three most common ways.
그 중에 하나로서 뽑은 주어진 여기 주어진 플랫폼들은 자, counted 뽑아진 겁니다. 십 대 십 대들이 요렇게 가장 많이 연락하는 세 가지 방법으로서 주어진 플랫폼을 뽑은 백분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남자 여자 둘 다 아이들 둘 다 문자가 가장 preferred 가장 선호되는 방법이었습니다. 또 뭐 하는 방법 뒤에서 꾸며줍니다. 친구들과 get in touch with 형용사적 용법이죠. 친구들과 연락을 취하는. 그리고 exceed는 넘었다는 소리예요. 백분율에서 넘었습니다. 자, as of 여기도 in the case of로 또 앞에 있는 뭐뭐의 경우에 나왔었죠. 앞 지문에서 걔랑 바꿀 수 있어요. As for 뭐의 백분율에 있어서 use of the ing 게임 사이트나 서버 그리고 토론 사이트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는 백분율에 있어서입니다. 거기서는 boys were larger than 여자애들보다 더 많았고요. 그리고 백분율의 갭 차이입니다. 남녀 사이에는 단수 가장 비디오 게임 사이트에서 컸습니다. As for 또 여자애들의 경우에 게임 사이트나 서버를 사용하는 백분율이 또 단수 the same as that of using discussion site 토론 사이트를 사용하는 뭐만큼 같았다. 여기 that이 지칭하는 거 the percentage죠. 토론 사이트를 사용하는 퍼센테이지랑 같았다.